Bewilder.
비이가 make의 의미고 wild는 거친, 황량한 이런 의미잖아요. 그래서 마음을 황량하게 만드니까 어리둥절하게 만들다.
A rather than B.
라스가 들어가면 ready, 준비로 생각하면 되고요. A가 준비가 되었으니까 B라기보다는 A.
Extinct.
이엑스가 out, tinct는 튕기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어, 어벤져스 영화에 나왔던 타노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손을 튕기면서 어, 인류를 멸종시키잖아요. 그래서 전멸한, 멸종한.
Desperate.
D가 down, 에스피이알이 들어가면 희망이란 의미거든요. 그래서 희망이 떨어져 있으니 절망적인, 그래서 절망했기에 오히려 어, 필사적인 이라는 의미도 있어요.
Intrepid.
아이엔이 부정이고요. 티알이피가 들어가면 fear, terror의 의미예요. 그래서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대담한.
Advent.
에이디는 방향, 브이엔티는 come의 의미니까 어느 쪽 방향으로 다가오니까 등장하고 출현.
Convincing.
씨온이 together, vince가 들어가면 victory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모두를 이기고 납득시키니까 설득력 있는.
Cyclical.
Cycle이 들어가면 순환, 원의 의미죠. 그래서 아이씨에이엘 형용사형 접미사 들어가서 도는, 순환적인.
Corpse.
씨오알피가 들어가면 body, 몸의 의미죠. 그래서 영혼이 빠진 몸만 있으니까 시신, 시체.
More often than not.
More often 하면 더 자주, than not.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닌 것보단 더 하니까 되게 흔히.
Extinguish.
아까 extinct 했었죠. 그래서 바깥으로 손을 튕겨서 불을 끄다, 소멸시키다까지.
Spatial.
에스피에이가 들어가서 space, 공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형용사형 접미사가 붙어서 공간의.
Lay off.
Lay가 놓다라는 의미죠. off가 떨어뜨리니까, 떨어뜨려 놓으니까 해고하다.
Heirship.
Heir가 들어가면 상속의 의미가 원래 있고요. 어, ship이 들어가면 자격을 나타내니까 상속권인데 이 heir은 hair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머리카락 검사로 친자 확인하는 그 상속.
Make a point.
Make가 만들다, 포인트는 요점이죠. 그래서 요점을 만들어서 강조하면서 주장하다.
Pin back.
핀은 그 꽂는 핀 있잖아요. Back은 뒤로니까 뒤로 당겨서 핀으로 고정시키니까 뒤로 당겨서 묶다.
Predominance.
Pre가 before, dominate이 이제 지배하다, 우세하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앞서 우세하니까 탁월한 것.
Reparative.
R가 back, P A R이 prepare, 준비하다라는 의미니까 어, 과거로 돌아가서 처음 준비된 상태로 만드니까 보상하는 수리의.
Confer with.
C O N together, fer이 carry, 나르다의 의미죠. 함께 의견을 주고받은 거 함께 하니까 협의하다.
Bear with.
Bear이 애를 낳다라는 의미예요. 원래는 우리 그 born, 보통 과거분사로 많이 쓰이는데 with와 함께 그 애 낳는 고통이 이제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 고통을 함께 견디다 이렇게 외우면 될 것 같아요.
Confucian.
Confu가 들어가면 쿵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철학 마스터가 공자잖아요. 그래서 공자의, 유교의.
Transgressive.
Trans가 건너가다, gress가 go, 가다라는 의미니까 넘어간다. 그러니까 넘어, 뭔가를 넘어가면 죄를 범하기 쉽죠.
Brevity.
브레브가 들어가면 short, briefing 생각하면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briefing이 간단한 회의잖아요. 그래서 짧음, 간결.
Triumphant.
어, 이거는 trumpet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는 그 디오니서스 신의 찬양을 말하는 건데 trumpet 나팔을 불면서 승리를 알리다. 그리고 승리감, 동사로 승리하다까지.
Remnant.
Re가 back, 엠에이엔이 들어가면 stay, stay 머물다라는 의미니까 뒤에 남아있는 나머지 잔여.
Make no mistake about.
만드는데 no mistake 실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것만큼은 실수가 없으니까 분명한.
Concurrence.
Con이 together, curr은 run의 의미이기 때문에 동시다발적으로 의견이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에 나는 일치한다는 거죠. 그래서 동의.
Decay.
D가 down, K가 fall의 의미니까 썩어 내려가는 거예요. 상태가 나빠지니까 썩다, 부식하다, 쇠퇴하다. 참고로 cavity는 충치죠.
Riverine.
river, river, 강의 의미죠. 그래서 강주의, 강변이니까 강변의.
Amplify.
앰플이 들어가면 contain, 담고 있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담고 있는 걸 갖고 부풀게 만드니까 증폭시키다라는 의미인데 어, 잘 기억이 안 나면 에이엠피가 들어가니까 앰프 생각하시면 같아요. 될 것 같아요. 소리를 증폭시키잖아요.